우리 목회자들 세계에서 의문이 있었는데 그것은 왜 800만의 귀신을 섬기는 일본이 세계 경제 대국을 유지하는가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그 해답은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200년 먼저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1년에 한 번 신사에 가서 공물을 바치면 1년이 평안하고 신사에 모시고 있는 위령들이 지켜주신다는 미신 신앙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 기독교인들이 매주일 교회에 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의 교인은 0.4%라고 하는 미세한 교인의 숫자는 일본을 방문하는 성도들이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를 찾는데 애를 먹게 합니다. 이제는 일본은 국가 부채 비율이 세계 제일 많은 나라가 되었고 우리나라 경제가 그들을 추월하는 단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 미신 섬기는 나라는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습니다. 무당이 사라지고 귀신 숭배가 없어지도록 기도합시다. 우리의 하나님만 경배하여 수천 대까지 축복을 받읍시다.